잘못하면 아우라가 되겠어요. <laughs> 참 늘 수고 많으신데요. 어, 제가 부른 이유는 다 한...
와가지고
마음이 속, 어, 해운대에서 왔어요. <laughs> 모자가. 예, 노래 제목은 골목길, 이재민 씨 골목길. 야, 가봅시다. 음악 주세요. 가자. 헤이! 춤추면서.
오늘 밤은 너무 깜깜해. 별도 별도 모두 숨어버렸어. 비가 오는 길목에 나 혼자 서 있네. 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. 찬바람이 불어서 난 더 싫어. 기다리며 지쳐 눈물이 핑 도네. 올 시간이 된 것도 같은데 내 모습이 보일 것도 같은데 혼자 있는 이 길이 아직도 쓸쓸해.
아,
골목길에서
골목길에서
널 기다리네.
널 기다리네.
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.
어, 골목길. 하, 치, 오빠 따라와. 어, 따라와, 따라와, 따라와. 자, 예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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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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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치.
아, 아 예? 아, 사진, 사진 찍어, 사진 찍어.
자리요, 자리 잡. 아이고 되나. 어미 참말. 하, 하, 치.
오늘 밤은 너무 깜깜해.
깜깜해
별도 달도 모두 숨어버렸어.
버렸어.
비가 오는 길목에 나 혼자 서 있네.
아, 혼자 있는 이 길이 싫어,
혼자 있는 이 길이 난 정말 싫어. 찬바람이 불어서 난 더 싫어.
싫어.
기다리며 지쳐 눈물이 핑 도네.
어이, 네,
올 시간이 된 것도 같은데 내 모습이 보일 것도 같은데 하!
같은데, 같은데,
혼자 있는 이 길이 아직도 쓸쓸해.
아, 치, 치. 골목길에서
널 기다리네.
어셔.
아무도 없는 쓸쓸한 골목길.
끝까지 골목길.
골목길
골목길 숨쉬고 골목길. 하, 하.
골목길
끝까지 골목길 골목길.
골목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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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골목길. 야! 아따, 해운대에서 죽겠네.
어, 내려가 내려가시죠. 어미 나는 형제한테 죽겠어.
다른 길을 가고 있어. 우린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 것. 캄캄한 이 밤에 헤매이네.